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선생님과 함께 배워볼 내용은 식물이 잘 자라는 환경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들어가기에 앞서 선생님이 문제를 내볼 텐데요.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세요. 나는 동물이 아닙니다. 꽃이나 풀, 나무를 이렇게 부른답니다. 나는 스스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. 햇빛과 물과 공기를 마시며 스스로 영양분을 만들지요. 나는 무엇일까요? 네, 정답은 식물입니다. 모두 맞추셨나요? 식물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필요해요. 첫째, 적당한 햇빛을 받고, 둘째, 적당한 물을 흡수하고, 셋째, 신선한 공기를 잘 마신 식물이 건강하고 쑥쑥 잘 자란답니다. 그렇다면 과연 햇빛과 물과 공기가 식물의 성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실험을 해봤어요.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천십오 기본교육과정 고등학교 과학 나 교과서의 백칠십팔 쪽에서 백칠십구 쪽을 참고해주세요. 먼저 식물에게 햇빛을 주지 않는 거예요. 잘 자라고 있는 식물에 햇빛을 보지 못하게 검정색 상자를 덮습니다. 검정색은 빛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요. 검정색 상자 군데군데 구멍을 뚫은 이유는 그 사이로 공기가 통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며칠을 두었어요. 둘째, 식물에게 물을 주지 않는 거예요. 잘 자라고 있는 식물에 며칠 동안 물을 주지 않았어요. 이번엔 식물에게 공기를 주지 않는 거예요. 잘 자라고 있는 식물에 공기가 통하지 않게 투명 유리통을 씌웠어요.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? 각각의 실험 모두 식물들이 제대로 성장이 안 되고 있었어요. 잎도 말라있고 갈색으로 변하고 축 처져 있었죠. 교과서 사진을 꼭 확인해 보기 바래요. 그럼 다음의 식물들도 같이 관찰해 볼까요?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있는 식물들이네요. 잎의 색깔이 누렇게 변했고 잎이 아래로 축 늘어져 있어요. 줄기가 아주 얇아졌고 열매도 말라버렸어요. 그럼 반대로 햇빛도 충분히 주고 물도 주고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서 식물을 키웠다면 아마 잘 자랐을 거예요. 그런데 모든 식물들이 똑같은 양의 햇빛과 물과 공기를 좋아할까요? 사람들도 각자 자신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조금씩 다르듯이 식물들도 조금씩 좋아하는 것이 달라요.
다음의 식물들을 살펴볼까요? 제라늄과 다육이 식물이에요. 이 식물들은 햇빛을 아주 좋아해서 햇빛을 듬뿍 받게 해주면 좋고요. 물을 좋아해서 충분히 주어야 하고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서 길러야 쑥쑥 잘 자란답니다. 다음 식물은 스투키와 산세베리아라는 식물이에요. 이 식물들도 햇빛과 물과 공기를 좋아하긴 하지만 아까 전에 만났던 식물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물은 삼십 일에서 오십 일에 한 번씩 주는 것을 좋아하고 햇빛이 필요하긴 하지만 약간 그늘진 곳을 좋아하는 식물들이랍니다. 식물들마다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는 조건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식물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햇빛과 물과 공기가 반드시 필요하답니다. 수업을 잘 들으셨나요? 그럼 다음의 문제에 도전해보세요. 일. 나무, 풀, 꽃 등을 모두 한꺼번에 부르는 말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. 식물이 잘 자라기 위해 꼭 필요한 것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? 수업을 즐겁게 참여한 친구들은 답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선생님과 함께한 과학 시간 어땠나요? 집에서 내가 기를 수 있는 식물 하나를 정하여 정성스럽게 키워보는 경험을 꼭 가져보길 바래요. 식물 하나를 정하여 정성